티모테니 <laughs> 배틀메이어 컵 하지 말라고요? <laughs> 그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지? 이라인막 그려버린다. 음, 화장 못한다는 소리 많이 들냐고요? <laughs> 화장 안 해. 너 혹시 뱀파이어니? 안 한다니까 옷이 좀 늘어났나? 아니? 여장부 스타일 <laughs> 이거 일진 아니야 일진 없어. 이게, 이게 그나마 난, 기본호씨 제일 난것 같아. 쥐 잡아먹었대. <laughs> 에이, 메이크업 지우니까 너무 얼굴 밋밋하다. 산으로 돌아왔대. 얘는 맞추긴 했는데, 근데 향수 뿌리면은... 능력 좋은.. 얘는 기본 옷으로 두자. 기본.. 얘는 기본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이, 거참 색조 화장은... 어? 티를 팍팍 내줘야지. 아이, 참, 뭘 몰라도 참 몰라. 할머니 맥스 찍었어. にあちゃか。

美人じゃないか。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になります。いらっしゃいます。楽しくご一緒が嬉しい。テ <laughs> ープル楽しみましょう。かわいい,か,かわいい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になります嬉しい柱へよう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こちらにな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いいお待たせしまし可愛いじゃないかな

피버 게이지 안 쳤나봐 아 망했어 그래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감사합니다. 주사, 감사합니다. 요즘 감기 걸리셨나 피버 먹여 피버 아 게이지 좀 빨리 채워 아이씨 한명갔잖아 안녕히 주무세 아, 피버 욕심에 한명 놓쳤어. 야식 먹방이요? 아니. 게임해야지. 뭐 먹을 시간이 어딨어? 이제 돈 벌리는 양이 큽니다.

ちょっ待てよ。<laughs> うん。うん。それじゃあ。早く早くしてエンディングをやる。よく時間を割いているのは読書ですね。うん。小説が大半です。 小さい頃から物語が大好きで自分がその世界に入り込んでる想像をして楽しむんですよなるほどなミステリー SF 歴史ものジャンル問わず何でも読みますけど一番好きなのは恋愛小説ですかねうん マジマさんも読書するんですかあにゃ、おぬらで行くの終なるこえよ<い>。気持ちえ。え恋愛小説とは少し違いますけど、私のおすすめの小説のタイトルです。これなら男の人でも読みやすいと思いますが。がよってかじ、てこおねんぷうじゅんいそのチェかって。ええ、名作ですからぜひ。 読んだら感想を聞かせてくださいね <laughs> それじゃ読書以外ですか音楽を鑑賞したり美術館に行ったり舞台を見に行ったりうん。そうですか真島さんはもし付き合うとしたら 相手の女性は趣味が合う方がいいですか？趣味マッチングがいい。そうやな。確かに、そうですね。じゃあ私とマジマさんは今後どうなったとしても付き合わない方がいいですね。え？でも私とマジマさんの趣味 이게날함정에빠はい。 そうですね道に迷うことですかね<え>はい私極度の方向音痴ですぐに道に迷うことができるんですよ그냥バボアイが <laughs> <ん>嬉しい男の人にエスコートされるなんて女の特権ですからね ぜひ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それじゃあはい二人で道に迷ったらきっと楽しいですよえそうやなそうですね下ネタや下世話の話はあんまり好きじゃないですねそうやな 私この仕事誇りを持ってやってますけど唯一許,許せないのが下ネタを言うお客さんに、ねねうん、そうですね無視します。 でどう対抗すすればいいんですか例えば、うん、下ネタを言うお客さんに対して突然絵画の話それって私かなり変な女に思われちゃいますよえっとチャイムコラボそう確かにそうですね次は強引に話題を変えてみようと思います 어 망했어. <laughs> 아, 레벨업도 못 했어. 만 랩짜리는 굳이 데리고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니네 컨디션 안 나와도 그냥 이래라. 아니, 망이야, 망.

다시이 마셔. 아이브다요, 킴이. 정도면 괜찮지. 예스히가여 직원들 교육 시켜주고, 어 월급 주고. 트러블, 시, 트러블 생기면 가서 말려주고. 얼마나 복지가 좋나요실례しました 공. 여기 주고 워 주고 돈도 조금 주고. 아니, 그런 오해 oh, <Kong. 잘> <hair>

고엔초 와이か가 이쵸야. 고엔초 감사합니다. 今日は行こうぜ.ありがとうございまーす. 우와, 최고다. 오늘은 좀 벌렸겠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입소문이 빨리 나야 지 빨리 라이브전하고 마무리짓지. 마지막 거 깨면은 그래도 돈 많이 주지 않을까? 여태까지는 도장 깨기 했었을 때 10억씩 줬거든요. 최종 스테이지니까 깨면 5 0억 50억 정도 주지 않을까? 도저, 도야. 야나 연애면ですか? 大丈夫です恋愛の話しましまょう夜のの世界には男と女の話きですからね逃げてばかりじゃいられませんそてのでもまにいてもでもでも、so、そのそうて

삼복지는 뭐 이런저런 걸로 해서 많이 접해봤으니까 어렵다 어려워. 아이, 오, 착각してる? 엠 토탈 가자고. 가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삼목치 토탈로는 보니까 가처럼막그런막 <laughs> <laughs> 애들 막 끼어 타면서 날라댕기고 뭐 그러진 않을 것같더만아이 네? <laughs> 삼국무쌍. <laughs> 삼국무쌍 <laughs> 봐봐요. 애들 막 그냥 막 말로 점프하고 막 헤일 일으키고 막 애들 막 그냥 막막 막그 뭐야 막 나뭇잎처럼 슝슝슝슝 날라댕기고 회오리 치고 막 엉망진창이잖아. 다과そうなくてもあんまり変化がないと思いますけど. <laughs> 근데 토탈원는 그런 과제하는 중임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의르신 의르신 그거 다시 해봐요. 뷰 기요. 허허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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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そうな恋愛体質。そうですよね。やっぱり私って、幸せな恋愛ができないタイプですよね。<laughs> え、真島さんが私を。<laughs> 冗談でも嬉しいです。てき <laughs>、ね、お花はちょっと。で、にちむせよ。はいはい。おい 마지마산의일세1대의르포어즈 햄타로 가겠어 나도 모르겠다 정말 죄송해요 나도 모르겠모르 해야 돼. 2월 달은 모르으로꽉차 있다고. 겠요 나도 모르겠어요. 도타로가그요 전략 심르겠어니었어 정직히 때, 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 기때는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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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이때는 이때때는이 이때는 이때는 는는 이때는 는 이때는 이때는